세신교회학교.
궁금해. 어떻게?
알려줘.
교회학교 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궁금해.
알려줘! 궁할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우리 친구들 잘 지내고 있나요? 어, 지난주 미션 영상을 우리 친구들이 잘해서 보내주었어요. 우리 친구들 영상을 보내준 친구들에게 부서별로 선물을 보내드리겠습니다.
마지막에 우리 친구들이 보내준 영상을 보여드릴 테니까요. 기대해주세요.
그럼 이번 주 질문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주에는 세 개의 질문이 들어왔다고 하네요.
네, 목사님. 첫 번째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요. 준행이 뭐예요? 라는 질문입니다. 목사님 답해 주시겠어요?
네, 준행하다 라는 동사의 사전적인 의미는 어떤 목적이나 목표를 계획했던 대로 그대로 행하다 라는 뜻이에요. 우리 지난주에 함께 읽었던 말씀 출애굽기 십육 장 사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내 율법을 준행하나 아니하나 내가 시험하리라 라는 말씀이 있었지요. 이 구절에서 준행하다 라는 말의 의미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을 하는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는가, 이것을 볼 것이다 라는 의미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목사님.
네, 두 번째 질문입니다. 전도사님, 무상급식이 뭔가요?
네, 우리 친구들 급식이라는 말은 잘 아는데 앞에 무상이라는 용어가 붙어서 조금 어려웠던 것 같아요. 무상이라는 것은 어떤 행위에 대하여 어, 대가나 값을 어, 보상이 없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무상급식이라는 것은 급식을 공짜로 어, 무료로 나누어 주다라는 것을 의미해요. 지난주 설교 말씀에서 어, 하나님께서는 광야에서 목이 마르다고 또 배고프다고 불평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어, 내가 어, 하늘에서 풍성한 양식을 비처럼 너에게 내려주시겠다라고 말씀해 주셨죠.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떤 돈을 받거나 대가를 받고 주신 것이 아니라 온 백성들에게 무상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만나를 먹을 양식을 나눠주신 것입니다. 네, 목사님, 이어서 세 번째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질문은요, 수반이 뭐예요? 라는 질문입니다.
네, 어, 수반하다라는 말의 사전적인 의미는 어떤 일과 더불어 생기다 또는 그렇게 되다 또 붙쫓아서 따르다 라는 뜻이 있어요. 그런데 지난주 설교 말씀에서 담임 목사님께서 신앙생활은 하나님과 한 번 관계를 맺는다고 되는 것이 아니다. 신앙생활은 매일매일, 어, 매일매일 일용할 양식을 거두는 실천의 삶이 수반되어야 합니다. 라고 말씀하셨죠. 여기에서 수반되어야 한다라는 말의 뜻은 어, 우리가 하나님을 그냥 믿는다라고 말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매일매일 일용할 양식을 거두는 매일매일 신앙을 실천하며 사는 삶을 함께 해야 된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네, 여러분 이번 주에도 여러분들의 슬기로운 방학 생활을 위한 이 탄 미션 영상이 나갑니다. 몸 튼튼, 마음 튼튼을 위해 어떤 미션인지 우리 영상으로 함께 볼까요?
와우, 이번 주에도 너무 재밌겠는데요, 목사님? 조금 어렵기도 하겠지만 우리 친구들 끝까지 도전해보세요.
지금까지 서성미 목사,
한승우 전도사였습니다.
다음 주에도
궁알은 계속됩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씨앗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심으셨죠.